나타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 강낭콩입니다.
목소리 잘 안 들려요?
여보세요?
네, 조금 약간 이상하신 분.
좀 바보 같군요.
자,
몬스터이니까 몬스터답게 한 거죠.
오늘은요 이렇게 마녀 스프를 만들어 보았는데 마녀 로션인데요.
아, 더러워. 더러워.
이게요 지금 샘플을 다 섞었는데 진짜 이상해요.
진심. 치약 하나 더 넣게, 아니, 한 번 더 넣을게요.
네,
왕치약 진짜 크죠?
그렇게 크진 않아요.
이렇게 큰 거는 별로 없어요.
그건 맞죠.
됐다.
똥.
이만큼을 넣었는데.
꼬지꼬지. 오! 쓰레기 같아요.
자, 빨리 샘플을 다 넣어주세요. 저희 샘플 공정.
이제 그만 넣죠.
샘플 공정. 네, 저희 다 넣어야 돼요, 저 샘플을. 저희 지금 한 박스를 지금 거의 다 넣었어요.
한 박스.
이걸 이제
이제 그만 넣어요, 이제. 엄마도 혼날 것 같아요.
네.
쓰진 않지만.
아, 냄새 이상해.
조용히 하시죠. 영상 찍는데 방해됩니다.
냄새 이상합니다.
자, 나가시지 마시고요, 아직.
안 나가요.
네. 자, 보시면 이렇게 마녀 스프가 거의 되고 있어요.
아직 끝났어요.
못생겼죠?
근데 이거 누가 먹을 거죠?
먹는 게 아니라요, 인형에 발라볼 거예요.
인형 헤드에 발라볼 거예요.
네, 인형에 발라보실 영상 강낭콩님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
아니, 지금 여기서 하죠. 지금 하죠.
아니요.
잠시만요. 나갈게요. 멈춰주시죠.
네. 네, 여러분, 바비 인형을 가져왔는데요.
내렸다가
얘가 조금 저희가 이제 약간 좀 오래된
눈이 썩어가지고.
성난 사인펜을 칠했어요.
제가 마네킹 같은 건 싫어해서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
사인펜 아니고
딴데요! 자, 일단 이렇게 눕혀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
지금 너무 싫어갖고 막 땀이 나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죠?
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.
자, 시작을 해볼게요. 옷을.
벗기죠.
아니, 오늘.
<laughs> 안 돼, 안 돼.
<laughs>
아, 네.
남자 있어, 남자 있어.
자, 갑니다.
그냥 헤드에만 바르죠. 눈썹 같은 게 지워질까요?
우리, 염색을 또 할 거거든요.
잠시만요.
염색을. 머리카락 염색을 또 할 거여서, 머리카락 염색하시는 영상은 이제 강낭콩님이 직접 하시는 걸로 강낭콩님 스토리에서 보실 수 있고요.
아니, 그냥 여기서 전부 하시죠.
아니요.
아, 제 것도 좀 올려야죠.
아, 그거 삭제하셨던데?
양심적이게.
우유 폭발 실험.
네. 그거 제 친구가 너무 이상하게 찍어갖고.
너무 못 찍었어. 제가 잘 찍죠?
네.
못생긴 놈이 돼지예요, 걔. 솔직히 말하자면.
아, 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죠.
그거 맞죠? 근데 살짝 그 친구가 이상하게 찍었어요.
맞아요. 진짜 막 이렇게 막 이러고 막
갑자기 카메라 화면
펑!
카메라를 막 흔들었어요.
동시에 펑. 동시에 펑.
갑자기 바로 이렇게요?
하나, 둘, 셋, 펑!
이러면서
펑!
원래 틀어야
<laughs>
<laughs> 영상 진짜 웃겼는데.
되는데 이렇게 하죠.
아쉽네요.
근데 그걸 안 올렸죠.
네, 팩을 지금 하고 있는데.
그 대신 부셔부셔.
얼굴 그냥 이렇게 하죠.
자.
그게 제일 깔끔.
아, 그럼 제일 낫는데 머리카락이 묻을까봐.
아니요. 저기요. 자. 안녕. 안녕.
아니야.